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추석을 맞아 팬들에게 뜻깊고 놀라운 선물을 선사할 특별 프로그램을 앞두고 있다. 해당 프로그램은 출연료 없이 이찬원이 출연해 케이비에스 큐티브이를 통해 방송된다. 이번 특별 프로그램은 이찬원이 대규모 단독 공연을 펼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이찬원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이다. 이는 팬들을 향한 그의 헌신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추석과 같은 명절 기간 동안 관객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겠다는 그의 의지를 보여준다. 이찬원의 소속사 티엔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이번 프로그램은 출연 여부를 보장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중의 설렘을 꺾지는 않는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을 통해 영화제 기간 동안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가족과 팬들에게 색다른 퍼포먼스를 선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 이찬원은 이번 특별 무대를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 너무 기쁘다. 출연료에 대한 보장은 없지만 진심을 담아 노력하면 큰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추석 시즌에 너. 특히 이번 추석 프로그램에는 이찬원의 존재감은 물론 special guest까지 출연해 더욱 풍성하고 매력적인 무대를 연출할 예정이다. 이찬원과 게스트들의 조합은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공연을 선사할 예정이다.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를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계 대표 스타로 자리매김한 이찬원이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의 전국 콘서트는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은 데뷔 이후 꾸준한 앨범으로 성공을 거두며 음원 차트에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데뷔 앨범은 화제를 모으며 그가 뛰어난 오디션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이찬원의 음악 활동은 공연뿐만 아니라 예능 활동까지 확장하며 다방면에서 팬들을 기쁘게 하는 다재다능함과 능력을 입증하고 있다. 이찬원의 추석 특집 프로그램은 팬들에게 그의 멋진 무대를 감상하고 진심을 느낄 수 있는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될 것이다. 다가오는 추석에도 이찬원과 함께하는 감동적이고 뜻깊은 저녁을 기대해보자.